오늘 주셨어, 앞접시. 응.
너는 왜 없어 근데?
동영상임.
어떻게 희영 언니도.
여러분 안녕. 오늘 회식이 있어서 팀 회식이 있어서 회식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회식 장소.
없어가지고 10시간을 그냥 즐기는.
이렇게 해주세요. 회식 끝나고 엄마랑 동생이랑 사진 찍기. 이제 집으로 가봅시다. 좀 심각하긴 한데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5시 20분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회식이었잖아요. 그래서 한 병 반 정도 술을 먹었는데 오늘 아빠랑 장수랑 해장국을 먹고 왔습니다. 숙취가 있고 이런 건 아닌데 근데 오늘 또 친구랑 술을 먹으러 갑니다. 동생이랑 셋이. 그러면은 씻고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화장을 끝냈습니다. 이제 술을 먹으러 갈 겁니다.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오늘은 고기를 먹으러 갈 거예요. 근데 지금 어디로 갈지 몰라가지고 고민 중에 있습니다. 어떡할까요? 홍 박사님을 아세요? 따, 따. <laughs> 저희는 이러고 놉니다. 저희 남매는 친합니다. 아마도.
이거였나? 이거였나?
맞아. 나
너 저 영상 올리지도 않으면서 왜 찍는 거야?
영상 올림.
올려?
요즘 편집 못하고 있어가지고 영상 찍은 게 없어서 못하고 있는 건데.
하지만 오늘은 제 점심이죠.
고양이 애호가 김장수 씨는 오늘도 고양이에게 조심히 다가가 봅니다. 그를 맞이해줄까요? 시선을 마주쳤습니다. 야, 김한 왔다.
뭐 이게 다 사람들이.
오늘은 일요일 냉면 먹으러 이천으로 갑니다. 저희 집은 일로 많이 옵니다. 이천.
야, 들깨 칼국수.
엄마 이거?
그리고 수육. 돈까스 더.
돈가스도 있어.
수육 한 접시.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수육이 먼저 나옵니다.
이제 과일 안 가져오네.
여기 있어, 수박. 면이 두 개로 들어가네. 꽃배기다. 이야. 냠냠냠 들깨 칼국수.
엄마. 아니 그냥 지인다.
아, 만들었다. 나온다 이제. 주방이 저쪽에 있네.
장수같이 돼야 되네.
엄마가 가려. 그냥 젓가락으로 찍는 것만. 아, 진짜. 머리 자르고 오겠습니다. 가시죠. 하영 언니가 준 이거 3시간 정도 얼려서 먹으라고. 그냥 완전 뭉개졌네? 어, 수박 모양이었는데 원래. 응?
됐어? 아, 개빼기 먹어야 되네.
안 먹어. 탈색을 했어야 되는데 안 해가지고. 그래도 약간 좀 있지? 그전 검은색하고 느낌 다르지 않아? 쫄. <laughs> 쩔. 쩔. 아이고 더워. 구찌야. 지금 퇴근을 했고 친구랑 같이 PC방을 갈 겁니다. 딱히 뭐 게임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 친구가 일할 게 있다고 해가지고 같이 가보려고 합니다. 너 뭐 먹어?
떡갈비 마요 닭발.
뭐 먹지? 눈에 안 들어오는데 어떡하지? 하.
안 들어오는 거 개구라네. <laughs> 미친 새끼.
<laughs>
존나.
주문하기.
콜라 넣고 뺏어 먹어야겠다.
<laughs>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똥집찌개.
맛있다.